So I stay, stay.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답을 써요. 근데 아까 얘기했죠? 간단해. 재무상태표는 T자를 그럼 쭉 줄긋고 배를 갈라. 왼쪽과 오른쪽을 구별하면 돼요. 제목을 적습니다. 비에스 이렇게. 됐죠? 응? 응? 돼요. 자, 이때 여기에 가로 두 개를 쳤습니다. 왜 쳤냐면 이제 하나하나 풀어보려는 거예요. 이것이 재무상태표라면 어떤 기업의 자산과 부채와 자본, asset과 liability와 equity를 보여주는 건데 당연히 그 표가 표로서 의미가 있으려면 우리는 지금 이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 이게 나무 accounting firm이라는 걸 알지만 표로 완성된 정보를 제공하려면 어느 회사인지 회사 이름 적어줘야 되잖아요. 삼성전자인지 나무 accounting firm인지 현대자동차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자, 어디에 적더라? 규칙이 있겠지. 어디에 적어요? 회사 이름을 왼쪽 위에다 적습니다. 왼쪽 위에다. 그래서 저는 나무만 적을게요. 나무 accounting firm을 왼쪽에 적어줍니다. 음? 규칙이야 이제. 그래서 그 다음 문제는 아예 제가 적어놨어요. 답을. 여기 보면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And 재무상태표는 특정 시점을 가리켜야지만 말이 된다는 거죠. 너 요즘 재산이 얼마에 그렇게 물어볼 수 없잖아요. 정교하게 하려면 날짜를 적습니다. 어디에? 오른쪽 위에 적어요. 규칙입니다. 이 문제는 다시 읽어보니까 이십 엑스 일 년 십이월 삼십일 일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그대로 적겠습니다. 오케이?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아까부터 물어보고 싶었던 게 하나 있죠. 이천일 년도 아니고 이천십일 년도 아니고 이십 엑스 일 년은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회계학에서 일반적으로 교재 같은 데에서 사용하는 연도 표기 방법의 뜻입니다. 뭐냐면 별거 아니에요. 엑스 일 년 다음 해가 어느 해예요? 엑스 이 년, 엑스 삼 년. 그냥 어느 해 일, 이, 삼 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럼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이천삼 년 하지 왜 이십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 했을까? 저도 궁금했는데 저의 사악한 추정으로는 뭐냐면 어, 예전 회계학 교재들은 기업회계 기준이 잘 안 바뀌니까 회계 기준이 막 오래 썼거든요. 이천일 년에 쓴 책을 이천십일 년에도 팔아먹기 위한 뜻이 아니었을까? 라는 뭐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어쨌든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여러분도 그냥 아, 이제부터는 X가 숫자가 하나가 들어갈 자리다. 그렇게만 이해하면 돼요. 숫자가 하나가 들어갈 자리다. 이게 회계학에서 흔히 쓰는 어떤 그 테크닉까지라고 얘기하긴 좀 뭐하고 그냥 일반적인 기술 방법일 뿐이에요. 자, 이제 우린 준비가 다 됐어. 재무상태표 비에스라는 이름과 왼쪽 위에 그 회사 이름, 오른쪽 위에 날짜를 적고 이제부터는 적어 나가기만 하면 돼요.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왼쪽에 뭘 적어요? Asset. 오른쪽에 뭘 적어요? Liability를 적습니다. 해볼게요. 자, cash. 얼마? 육십만 불. Asset이죠? 왼쪽, 오른쪽. 왼쪽. 차변. Debit에 적는 거죠? 간단해요. C, A, S, H 적고 여기다가 오십만 불 적으면 돼요. 저는 공을 다 적으면 칠판이 지저분해지니까 그냥 잘라서 적을게요, 이제. 음? 그래도 되죠? 어? 오케이. 그 다음 borrowing은 부채죠. Liability죠. 어느 쪽에 적어요? 오른쪽 대변 크레딧에 적습니다. 어떻게? 자, 뭔가 스펠링이 하나 빠진 것 같은데? R이 두 개죠? 네. 그럼 두 개요. 우리끼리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자, 부채 오른쪽에 적습니다. 얼마의 금액이? 육십만 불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 조금 그 다음 equipment가 있어요. 비품 자산이니까 왼쪽에 적어요. 얼마? 십만 불. 자, 그 다음 빌딩 건물 회사 사옥이 있나 봐요. Asset이죠? 왼쪽. 얼마예요? 사십만 불 이렇게 돼요. 다 그린 거예요. 끝. 심플하니까 자산 세 종류, 부채 한 종류, asset 세 개, liability 하나니까. 다 했어요. 자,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 생애 최초로 재무상태표를 그린 겁니다. 놀랍죠? 놀라운 거예요. 그 수업 들은 지 한 시간 반, 두 시간 안쪽에 뭔가를 하나 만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 완성은 못한 셈이긴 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표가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왜? Asset 적었고 liability 적었는데 equity 안 적었거든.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equity는 어디다 적기로 됐어요? 오른쪽에. 어, 선생님 근데 여기에 equity를 안 줬는데요? 원래 그래요. 아까도 얘기했죠. Equity는 residual interest, 그러니까 잔여 이익이에요. 그냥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산을 알고 부채를 알면 equity는 자연스럽게 계산돼야 되는 거예요. 등식이 있잖아요. 자, 자산 얼마예요? 친절하게 합계를 나눴지. 백만 불. 부채 얼마예요? 육십만 불. 그러면 자연스럽게 equity는 얼마가 돼야 돼요? 사십만 불이 될 수밖에 없죠. 이것까지 끼워 넣어야 비에스가 완성되는 겁니다.
오케이? 네? 완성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좀 더 표를 완성한다면 이제 회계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특징이고 여러분들도 이제 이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는 슬슬 익혀야 되는데 합계를 내야죠. 음? 아, 물론 이거 더해보면 누가 몰라요. 그러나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왼쪽 합계 백만 불, 오른쪽도 합계가 백만 불일 수밖에 없죠. 정의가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표시하는 방법인데 숫자를 쭉 적으면 합계 직전까지 실선 하나 긋고요. 합계를 적고 실선 두 개를 그어서 이게 어떤 그 부분 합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오른쪽도 실선 긋고 두 줄 그어서 합이라는 거 보여주고. 왜 여러분 혹시 이제 엑셀 많이 쓰시잖아요. 엑셀에 보면 셀 서식 이런데 뭐 한 줄, 두 줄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그게 다 사실은 뭐 여러 다른 용도들 강조할 때도 있겠지만 회계에서 혹은 이런 숫자나 금액을 다루는 데 있어서 합계를 보여줄 때 그럴 때 많이 쓰는 양식이 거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숫자를 쭉 적고 합계를 낼 때 숫자 끝에 한 줄 긋고 합계 뒤에 두 줄 그어서 완성한다. 드디어 드디어 재무상태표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바로 다음 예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 예제 풀어봐요. 케이스 일 다시 이, 여러분 교재 팔 페이지에 있네요. 케이스 일 다시 일의 나모 Accounting Firm은 엑스 이 년도 일월 동안, 아까가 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 일이었는데 그 다음 일월 동안 다음과 같은 영업활동을 수행하였다. Stockholder, 주주들이 이십만 불을 추가로 출자했다. 돈을 추가로 냈다는 얘기예요. 주주들이. 그 다음 일월 십 일 사십만 불을 cash로 은행에 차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주주들이 이십만 불을 넣고 아까 원래 오십만 불이 있었으니까 칠십만 불이잖아요. 그럼 칠억이 있으니까 돈이 너무 많잖아. 그래서 야, 이거 가지고 있다가 잊어버릴 수 있다. 은행에 사십만 불 넣었어요. 아니, 말을 잘못했다. 사십만 불을 은행에서 차입했으니까 돈을 더 꿨다는 얘기예요. 어디 필요했나 보지. 죄송합니다. 일월 십 일 날 사십만 불 꿨어요. 아까도 이미 은행빚이 육십만 불 있었는데 또 꿨네. 돈이 필요했나 보지. 일월 이십 일 날 이십오만 불의 borrowing을 cash로 상환하고 뭐 그 다음에 돈을 좀 갚았나 봐요. 자, 일월 동안의 financial position 변화를 파악하고 일월 삼십일 일 날 balance sheet를 작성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예요? 문제가 이제 조금 확대시켜 나가는 거잖아요. 일월 일 일 날, 일월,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말 재무상태표를 주고 일월 동안에 그게 재산이 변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주주들이 추가로 돈을 내기도 하고 은행에서 꾸기도 하고 또 일부 갚기도 한 거를 보여준 다음에 그 변화된 후를 적어라. 그러면 변화된 후에 비에스가 나오긴 하겠죠.
근데 그것을 이제 여긴 뭐라고 써있냐면 변화를 파악하라고 써 있어요. 사실은 이 변화를 파악한다는 행위가 앞으로 공부할 회계의 전반적인 절차에 영향을 주는 건데 일단 저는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그 변화는 암산도 돼요. 뭐 현금이 얼마 늘고 줄고. 그러나 눈으로 한번 볼게요. 거기 표를 그려놨으니까 이 표는 팔 페이지 하단에 있는 솔루션에 있는 표는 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정형화된 표는 아니에요. 그냥 일월 일일 날 현금이 오십만 불 있었다가 이십만 불 들어오고 칠십만 불인데 사십만 불 더 들어와서 백만, 백십만 불이고 이십오만 불 갚아서 팔십오만 불이다. Equipment 변화 없고 빌딩 변화 없고 borrowing은 육십만 불 있었는데 사십만 불 더 빌려서 백만 불 됐다가 이십오만 불 갚았으니까 칠십오만 불이다. Equity는 처음에 사십만 불 있었는데 주주가 이십만 불 더 냈기 때문에 육십만 불 됐고 그대로 변화 없으니까 육십만 불이다. 이건 안 적어도 되겠죠? 자, 이런 과정에 변화가 있은 연후에 재무상태표 그려봐라 이거예요. 오케이? 응? 자, 그럼 전 바로 답 적을게요. 자, 그러면 비에스 T자 그려서 배가르고 왼쪽 메뉴에 회사 이름 적고 오른쪽 메뉴에 날짜 적습니다. 회사는 똑같이 남으니까 제가 다른 내용 안 적었고요. 오른쪽에 날짜는 이십 엑스 이 년 일월 삼십일일이죠. 그죠? 한 달 뒤에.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보셨다시피 여기다 계정, 그 이 cash니 equipment를 적으면 되게 지저분해져서 제가 또 이렇게 미리 꼼수를 썼죠? 다 적어놨어. 나는 숫자만 적을 계획이에요. 응? 오케이. 자, cash가 얼마예요? 작년 연말에 오십만 불. 그런데 지금 여기 이십만 불 더 들어와서 칠십만 불, 사십만 불 꿔서 백십만 불, 이십오만 불 갚아서 팔십오만 불. 여기엔 뭘 적어요? 그 날짜에 잔액만 적는 거예요. 팔십오만 불. 그렇죠? 예? 에스 왼쪽에 적은 거니까. Equipment 변화 없습니다. 십만 불. 빌딩 변화 없어요. 사십만 불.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합계까지 낼까요? 왼쪽 asset 자산의 합은 백삼십오만 불이네요. 자, 그럼 오른쪽 변화가 있나요? 있죠. Borrowing은 원래 연말에는 육십만 불이었는데요. 지금 얼마를 더 꿨어요? 사십만 불을 더 꿨어요. 그럼 백만 불이 돼야 되겠네? 아니지, 이십오만 불 갚았잖아. 그럼 얼마가 남아야 돼요? 칠십오만 불을 꾼 상태. 부채, liability가 있는 거예요. 응? 칠십오만 불을 꾼 상태, liability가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자산과 asset과 부채를 다 적고 나니까 나머지가 capital, 자본이 되는 거죠. 암산 되겠네요. 백삼십오만 불 빼기 칠십오만 불은 얼마가 돼야 되나요? 육십만 불이 돼야 되겠죠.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되고 사실은 이 사십만 불에서 이십만 불 더 들어왔으니까 육십만 불도 되는데 이제 좀 더 공부해 보면 알겠지만 asset, 아니, equity가 뭐 혹은 여긴 주식회사를 전제로 하니까 capital이 자본금이 변하는 거는 꼭 그것만 있는 건 아니라서 저는 어, 고집스럽게 asset 빼기 liability가 equity다, 아, capital이다. 그걸 좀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여긴 capital이라고 적었고 여긴 equity라고 적었는데 일단 혼동합시다. 지금은. 응? 지금은 혼동해도 돼요. equity라고 해도 되고 capital이라고 해도 되고 이건 전체적인 의미로서의 자본이고 이건 주주가 낸 자본금이라는 뜻으로서 capital입니다. 응? 지금은 그렇게 뭐 혼동하셔도 큰 문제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대차대조표 아니 재무상태표를 두 개나 그려봤습니다. 되시겠죠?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사실은 어, 일 차적인 balance sheet 재무상태표의 수업이 끝났어요. 조금 남았지. 근데 뭔지는 알겠죠? 여러분 혹시 어, 뭐, 뭐 요 수업 잠깐 쉬는 시간에 혹은 오늘 뭐 저녁 때 혹은 내일 아침에 우연히 어떤 회사의 재무상태표를 볼 일이 있으면 자세히 보세요. 무지하게 복잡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니까요. 알겠죠? 자, 마지막 부가 설명을 하나 합니다. 지금 equity라고 제가 불리우는 부분, 자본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의는 아까 설명을 했어요. asset minus liability라고. 그리고 제가 뭐 설명도 좀 했는데 어, 이게 사실은 부르는 이름이 되게 많아요. 회계학에서 부르는 이름, 뭐 경제학에서도 부르고 이렇게 이 인문학 쪽에서 숫자를 다루는 쪽에서는 여러 번 언급되는데 용어가 이것도 쓰이고 저것도 쓰이고 하니까 요참에 좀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다 적어드리고 가려고 적었어요. 기억해 놓으면 도움이 돼요. 자, equity는 자본인데요. 뭐라고 부르기도 하냐면 owner's equity라는 말도 써요. 같은 말인데 소유주 지분이라는 표현이에요. 이건 영어로 owner's equity라는 말도 쓰고 우리말로도 소유주 지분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뭐예요? 주인 거. 그러니까 자산에서 부채를 뺀 진짜 내 거가 주인 거니까 owner's equity, 소유주 지분. 혹은 주식회사를 전제로 한다면 stockholders equity, 예? 주주의 지분. 지분이라는 건 몫, 내 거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net asset, 순자산이라고 불러요. 어? asset은 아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빚을 빼기 전, 빼기 전 전체 재산을 자산이라고 하고 asset이라고 한다면 빚을 빼고 난 순수한 내 거, 진짜 내 거를 net asset, 순자산이라고도 부른다는 거예요. 다른 건 몰라도 이 net asset, 순자산이라는 단어는 좀 기억을 해놓으세요. 많이 쓰이는 말이니까. 다른 과목에서도 혹은 회계학 내에서도 equity는 부르는 이름이 한 두어 개 더 된다. equity의 정의는 asset minus liability인데 어, 그거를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다른 표현 중에 하나가 net asset, 순자산이라는 말도 쓴다. 그것까지 기억을 해놓으시는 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 이렇게 해서 재무상태표까지 수업이 됐는데요. 어, 조금 시간이 제가 계획한 것보다 좀 길어져서 어, 손익계산서 income statement는 여기까지 수업을 하고 다음 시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